오늘은 낚시를 해볼게요. 낚시 서버래요.
야, 나 그 서버 알려줘.
형, 너무 조용히 해봐. 나 지금 방송 중인데. 그런가?
야, 나.
어쨌든 저는 지금부터 여기를 훔칠 거예요.
Hey man. Hey.
네. 그거 아닙니다.
젠장.
상점.
안녕하세요.
저는 전곡이.
전국 친구예요.
네, 맞아요. 저는 참고로 이제 4학년입니다.
안녕.
중국 나이 5학년, 난 6학년. 이뭐지?
여러분 뭐해요?
하샘, 오케이요. 뭐야, 이 자석이.
이 친구가 욕을 해요. 여러분.
그렇게나 욕하진 않고요.
방송에서 욕을 하면 좀 자제해주세요.
정국아, 뭐야 이거?
저는 욕을 그렇게
아니, 뭐냐고.
해요.
아, 뭔데?
여러분, 저 이영한테요. 여러분이 댓글로 한번 해보세요. 민석이 형은 보겠지?
안 돼요. 가르쳐주지 마세요.
라고 하네요.
그냥 마인크래프트 서버 치면 바로 찾았다.
당당하게 퇴장당했대요, 여러분.
여러분, 저는 원래 인생이 그래요. 오늘은 이분과 함께 마크를,
아, 저도 하고 싶은데 얘가 안 끼워줘요.
얘는 그 와이파이가 안 돼서 못 만나는데요.
먹통, 먹통, 먹통.
아, 저거 왜 또 낚시 서버를, 아, 자꾸 띠륵띠륵 하네요. 여러분, 저 진짜
뭐?
오늘은 이형과 함께 어떤 서버에 들어갈까요? 형은 어떤 서버가 들어옵니까?
나도 하고 싶은데.
럭키! 하게.
미친 형. 저봐, 이건 가입해야 됩니다.
아! 말 안 해도 돼.
아, 이거 가입해야 된다고 멍충이 형아.
지금 방송 찍고 있는 거 맞아?
봐봐, 이거. 형 이거 가입 어떻게 한 줄 알아?
<laughs> 지금 이 친구가 욕해요.
야, 알고 있거든, 나도.
내 거야.
표표 인성.
별명은 내가 지을 거야.
거야. 별명은. 아, 내가 할 거야.
인성.
내놔. 내 핸드폰인데.
지금 너 방송 찍고 있는 거야?
네, 맞아요. 지금 봐봐. 여러분, 오늘은 그냥 탐방이었어요.
여러분.
탐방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 돼!
안녕! 바이바이. 안녕히 계세요. 렉이에요.
오씨, 뭐야.
아, 이제.